싱글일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싱글이라는 건 미혼일 때도 싱글이지만 이혼 여성도 싱글이거든요. 그러니까 혼자 살고 있는 여성들의 관점에서는 이게 이렇게 형성이 되는데, 우리가 통상적으로 보면 결혼을 하게 되잖아요. 기혼이 되잖아요. 기혼이 되거나 또는 내 아이가 있는 여성들인 경우가 있어요. 자녀가 있는. 혼자 살더라도 자녀가 있는 여성들이 있거든. 이런 경우에는 달라요. 이런 패턴으로 안 가요. 뭘 필요로 하게 되냐면 반드시 요 관련되는 사람들은 관점이 어디에 와 있냐면 내가 의미를 추구하고 있느냐 가치를 추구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달라요. 내가 만약에 의미를 추구하고 있으면은 이상하게 나를 필요로 하고 나와 같이 가깝게 지내는 사람들은 자꾸 뭔가 가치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자, 그런데 내 남편이 또는 내 남자가 가치를 추구하고 있어. 그러면은 가치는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럼 그 친구들끼리 의미, 요걸 굉장히 중요시 여겨요. 그럼 같이 수다 떨어주고, 같이 만나서 밥 같이 먹어주고, 같이 공감해주고, 같이 얘기 나눠주고, 물론 상처 공유죠. 상처를 같이 공유해주는 사람끼리만 친해져요. 요게 만들어져요. 왜냐면 같이 추구하는 쪽이 이미 남편이 됐던 누가 됐던 누군가가 뭔가 그걸 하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내가 만약에 내가 이것과는 관계없이 내가 개인적으로 만약에 내가 가만히 생각해봐. 내가 가치를 추구하고 있는지 여러분들 의미를 추구하고 있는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봐요. 자기 자신이. 그러면 내가 만약에 가치를 추구하고 있어. 그럴 수 있어요. 지금 방금 얘기했던 게 바로 가치를 추구하는 사람이 되다 보니까 여기 의미를 추구하는 사람이 결국은 이 가치 추구하는 사람과 이 교류를 하려고 그러면은 내가 서로가 안 맞잖아요. 문제는 뭐냐면 아, 지금 이 사람이 뭘 필요로 하고 있구나 하는 걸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면 아주 간단해. 의미를 추구하고 있는 친구가 있어. 그럼 그 친구한테 뭐만 해주면 돼요? 만나서 같이 밥 먹어주고 이야기 들어주고 그러다가 나도 꺼내주고 위로해주고 그렇게 하고 오면 돼. 근데 가치를 추구하는 사람은 이게 굉장히 답답해요. 굉장히 답답해. 그렇게 하고 있는 게 너무 이상해. 그거보다는 더 건설적으로 앞으로 우리 같이 추구하는 거에 그걸 공유를 하면 참 좋겠는데 그런 얘기는 안 나오고 그냥 나랑 놀아줘. 그 다음에 또 우리 언제 만날래 뭐, 아, 나 지금 당장 일해야 되는데. 난 일이 더, 같이 추구하는 사람은 그게 더 중요하거든. 근데 이 사람은 징징거리면서 언제 만날 때 우리 본지 얼마 됐잖아. 막 그러면 막 상처받아요. 이걸로 인해서 안 만나주니까. 이게 바로 뭐냐면 그러면 내가 이 의미 추구하는 사람에게 무엇을 어떻게 해줄 수 있느냐, 그걸 곰곰이 생각해. 이게 도저히 감당이 안 된다 생각하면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해야 돼. 그러면은 사실 나는 이래.
근데 너는 사실 이렇거든. 근데 진짜 친한 친구이기 때문에 내가 무엇을 추구하고 있고 너는 이런 걸 추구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적정 수준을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갈 수 있는지를 알려줘야 돼요. 그러면 이 친구는 뭘 필요로 하고 있느냐? 이 의미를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거든. 의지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요런 친구가 만약에 싱글이잖아. 결혼하면 홀라당 바뀌어요. 그렇지. 결혼시키는 게 최고야. 요거 결혼 딱 하잖아요. 요 친구 필요 없어져. 요 친구, 여기에 자기 필요할 때만 필요한 거거든요. 그리고 이 결혼을 만약에 딱 하고 나면은, 이제 이 결혼하는 사람, 여기에 나의 의미를 함께 공동적으로 가지고 가는 사람 있잖아. 그럼 이제 친구 관계 이렇게 정리해놓고, 그냥 친구야. 그 다음에 우리 언제 만나면 돼? 자기가 시간 날 때. 이렇게 바뀌는 거야. 왜? 늘 누구랑 같이 있어요? 같이 추구하는 남편이 있잖아요. 같이 추구하는 남편이 있잖아요. 즉, 애인이 생기면은 바뀌어. 그거 애쓰지 마. 뭘 해주냐면, 애인을 만들어주는 게 가장 좋아요. 그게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여기에 이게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상처를 주지 않고 이렇게 가려면 이거를 정확하게 알고 그 친구가 알아듣기 쉽게끔 이야기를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는 인간이 왜 입을 달고 살아가느냐면 말을 하라고 달고 가거든. 생각을 왜 달고 가냐면 할까 말까를 고민하라고. 그래서 알면은 내가 무엇을 얘기할지가 나오게 되는데 대부분들은 생각을 하곤 해. 머리를 달고 폼으로 달고 다니는 거지. 그러니까 모르니까 그러는 거예요. 생각은 하는데 이걸 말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떤 때는 귀찮으니까 아 됐거든. 너 짜증나. 이래버리면 걔 상처받는 거야. 자기 딴에는 의지하면서 의미를 가져간다고 정말 좋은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한마디 딱 던지고 나니까 뭐야 쟤 그동안. 이렇게 되면서 굉장히 큰 상처를 받거든요. 그러니까 상처를 받지 않게 하려면 정확하게 알고 그걸 가지고 조곤조곤 얘기를 해놓고 나면은 아 그렇구나, 우리가 이랬구나, 필요하겠구나. 그러면서 서로가 같이 부분 부분별로 바로 양보하면서 또 어떤 거는 만들어가고, 그러니까 상처받지 않는 환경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면 돼요. 그걸 참고를 해주시면 돼요.